자, 이제 금강경의 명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어, 마음을 머리에 두고 긴장 푸시고요. 마음을 몸통에 두고 긴장 푸시고요. 다시 마음을 다리에 두고 편안하게 쉬세요. 자, 이제는 음, 온몸이 없다라고 느껴보세요. 자, 이제 여러분들은 제가 다섯 번 관세음보살님을 염송하면은 에, 관세음보살의 법당으로 안내될 것입니다. 자기만의 법당에 다 같이 에, 집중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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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마하살. 자, 마음의 법당에 도착했습니다. 문 열고 들어가시고요. 예, 촛불 켜시고 향불 켜시고요. 예, 인사를 올립니다. 그리고 자리에 앉으세요. 그리고 거룩하고 찬란한 관음보살님을 보십시오. 자기에게만 보이고 위대하시고 거룩하신 관음보살님이 자애로운 손으로 예, 여러분들을 사랑의 눈과 몸짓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관세음보살님께 금강경의 마음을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합장 마음속으로 하시고요. 자신이 합장하는 모습을 관하면 됩니다. 관세음보살님께 제가 이제 금강반야바라밀 반야바라밀경에 마음을 바치옵나이다. 부처님이시 제가 이제부터라도 금강의 마음으로 이 잘못된 생각과 탐욕의 마음과 탐욕의 행동과 말로 습을 짓지 아니하고 정법의 지혜로서 부처님과 관세 보살님께 바치겠사옵나이다. 이 출세간의 복과 덕을 쌓고 제가 이제부터라도 이 저 자신을 부처님의 뜻에 따라서 출세간의 무량 공덕을 짓는 마음을 쓰고 행동을 하고 말을 알겠습니다. 제가 이제부터라도 금강의 마음으로 바른 지혜를 닦고 닦겠습니다. 제가 이제 비로소 금강의 마음으로 가족의 남편과 자녀를 상대함에 있어서 자비롭겠습니다. 제가 이제 주변 친지 부모 형제를 대함에 자비롭고 지혜로운 금강의 마음을 짓겠습니다. 이상으로 제가 부처님께 바치는 이 금강의 마음으로 무량공덕을 이루어지고 만중생이 부처가 되어지다. 자, 촛불을 하직 인사를 먼저 하시고요. 그 다음에 촛불 끄시고요. 타개물을 네, 비우고. 자, 이제는 곱게 하직 인사한 다음에 물러나와서 관음보살 세 번을 하게 되면 현실로 돌아오게 됩니다. 만사형통하고 소원성취 될 것입니다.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이상으로 금강경 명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